저기 한 번만 용서해 주시면 안 돼요?
폭행, 수절도, 또 폭행. 너 정말 보호자 없어?
장지구! 너 엄마 오셨다.
네가 지구니? 아들이에요.
엄만데요. 엄마, 이건 진짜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한 거야.
원래 엄마한테는 다 얘기해도 되는 거야.
나 사실은
걔 너애 임신해서 애까지 낳았어. 몰랐냐?
뭐? 네가 몇 살인데?
아, 그만해! 전과도 있었다며 나한테 거짓말 안 한 게 뭐니?
누가 엄마처럼 산대! 아! 왜 한 번도 나 찾지 않았어요?
아, 그때 겨우 열일곱이었어.